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2025년 챌린지진단에 참여할 역량 있는 외부 전문가를 공개 모집합니다. 중진공은 이를 통해 기업 특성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오는 29일까지 2025년 챌린지진단에 참여할 역량 있는 외부 전문가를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챌린지진단은 재무관리, 생산관리, 품질관리, 마케팅 등 각 분야별 전문가가 중소기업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원인을 분석해 기업 특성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문제 해결형 진단 프로그램입니다. 모집 분야는 재무관리와 생산관리, 품질관리, 마케팅 등 총 4개이며 각 분야별 수도권, 경상권, 충청권, 호남권, 강원권, 제주권 등 6개 권역으로 구분해 모집합니다. 중진공은 선정 절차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금융, 산업, 학계 전문가 등 각계 주요 인사들로 구성된 외부위원 심사위원회를 거쳐 총 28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번 공모를 통해 선정된 외부 전문가는 2025년 챌린지진단에 참여하게 되며 대상 기업을 배정받아 10회에 걸쳐 약 2개월간 챌린지진단을 수행합니다. 참여 희망자는 중진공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 확인이나 문의는 중진공 제조혁신처로 하면 됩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